예전에 능지 테스트 했었었는데 능지 테스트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더 있는 것 같아. 국기 보고 나라 맞추기랑 뭐 동물 울음소리 그런 것도 있는데, 국기 보고 나라 맞추기 이거 국기 보고 나라 맞추기, 국기만 보고 어떤 나라의 국기인지 맞히는 퀴즈입니다. 국기를 보고 어떤 나라인지 맞춰보세요. 50개는 너무 많고 20개 정도만. 우루과이 아니고. 그치. 내가 알 건 다 안다고 라고 하자마자 모르는 게 낫네? 아까는 해였는데 이번엔 다리야? 이건 뭐야? <laughs> 몰디브. 아, 이거 쉽지. 독일. 다음 미국 새끼야, 미국. 그치. 아, 가나. 가나 초콜릿. 어, 이거 뭐지? 이집트인가? 스리랑카. 아, 이건 알지. 브라질. 이게 축구만 조금 보면은 알 건 다 알아. 아, 체코야? 필리핀. 어, 어, 카타르 아니냐 이거? 어, 그치. 어, 나 이거 카타르 국기 몰랐는데 약간 색깔이 카타르 월드컵 색깔이라 가지고 찍었는데 맞았네. 아, 이건 알지, 알지. 멕시코, 멕시칸 치킨. 이게 체코인가? 네팔, 스위스, 핀란드, 깻잎 마을, 캐나다, 프랑스, 대한민국. 아니, 근데 이거 한국에서 만든 건데 이거를 내냐? 아, 노르웨이. 할란, 할란. 어, 덴마크네? 아, 국기가 비슷해가지고 헷갈렸다. 11개 맞췄어. 다시 할래. 30개로 할래. 아르헨티나, 메시. 아, 잉글랜드. 왜 벨기에가 있냐? 짭 벨기에. 잠비아, 호주. 아, 뉴질랜드. 씨발. 아, 폴란드, 폴란드. 아, 아니네? 모나코? 씨발. 파키스탄. 이거는 파키스탄. 아, 아제르바이잔. <laughs> 아니, 뭔 씨발 이런 거밖에 안 나와. 어, 이거 어디서 봤는데? JJ 오코차 있는 나라. JJ 오코차. 나이지리아. 아, 맞다, 나이지리아. 이거 왜 가나, 짭 가나인가? 미얀마. 베트남하고 비슷한 베트남. 배트맨으로 가자. 모로코. 짭 폴란드. 싱가포르. 어, 스위스. 아, 뉴질랜드. 아까 나왔지. 아, 호주? 야, 씨. 아니, 아까, 아, 호주 같은 거는 뉴질랜드였고, 뉴질랜드라고 찍었을 때 또 호주로 나와. 아, 노르웨이인 줄. 노르와이. 아이슬란드. 아, 웨일스. 아, 웨일스 맞아. 왜 이건 알고 있지? 베일, 베일. 베일의 나라. 북한같이 생겼네. 라모스? 아, 라오스. 뭐야, 도르트문트. 브루나이. 아, 폴란드. 이게 이제, 어, 뭐냐, 이거? 야, 이거 그냥 중국판 일본 아니야? 방글라데시, 딩크족? 아, 케냐. 아, 러시아. 태국. 더 적어졌네? 상위 91.